2부 시작합니다.
3, 2, 1, go. 예! 지금 뭡니까? 좋습니다.
너 카메라에 대고서 뒤통수 보여주면 어떡해, 수연이.
내가 이겼다, 사과!
응?
수연이 이쪽으로 나와. 수연아.
자기가 이쪽에서 찍어야지, 그러면.
아니지, 수연이가 일로 와. 일로. 여기서 수연이 이쪽으로 오면은 얼굴 잘, 여기 잘, 여기로, 여기. 일로 와.
뭐야?
그래야지 얼굴이 보이지, 잘생긴.
아!
둘째 아들. 일로, 여기, 여기, 여기.
여기요?
아빠 여기 있는데.
여기요?
좀 더 뒤로. 응, 그래야지 얼굴 잘 나오지.
여러분, 저, 이 X입니다. 알죠? 2부 시작입니다, 지금.
2부 시작하십시오.
아, 안 해요? 아. 사과를 먹겠습니다. 알겠죠? 지금? 사 먹고 2부 시작하겠습니다. 알겠죠? 1, 2, 1, 9, 6. 이거 먹었습니다. 저, 갑자기 알겠죠?
열사 그래서 여기입니다.
빨리 시작하시오!
나 이거. 나 한국에 꼈다. 가방에 여기 걸려있어.
맛있네요.
이거 살려주세요.
다시 하겠습니다. 알겠죠?
나는 사과 먹는다. 이번에는 사과 먹을.
이번엔 아처 헤라클레스입니다. 알겠죠? 잘. 아처 헤라클레스입니다. 알겠죠? 이름은 아처 헤라클레스입니다. 잠시 후 3, 3.
3부?
한 번째.
2부 끝났습니까?
네!
2부 끝났습니다.